국제결혼 톡톡톡.
안녕하세요, 지사장님. 오늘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 의상이 너무 멋지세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어, 저- 점점 젊어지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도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몇 가지 질문을 더 갖고 왔는데, 어, 이런 질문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 매매혼이라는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제가 듣고 있는데, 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조심스러운 질문일 수도 있겠지만, 요 매매혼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듣는 시간을 갖고 싶어요, 지사장님.
음. 아, 국제결혼은 매매혼이다? 예. 뭐, 제가 매매혼이다, 아니다, 뭐, 규정 짓긴 그렇지만은, 좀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우선 그, 매매혼이라는 그 정의가 뭡니까? 쉽게 얘기해서, 신랑이 신부 집에 일정한 금액을 지-, 지불하고 데려오는 거 아닙니까? 혼인, 혼인을 하는 거 아닙니까?
네.
쉽게 얘기해서 막 쉬운 얘기로 그냥 저거한 얘기로 하자 보면 돈 주고 사온다는 얘기 아닙니까?
아, 그게 매매혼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근데,
그러면 실제적으로 국제결혼이 여성들을 돈을 일정한 대가를 현지에다가 여성 집안에 지불을 하고 혼례를 하는 거냐?
음.
실제적으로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그런 얘기들이 너무 많이 들리니까.
아니, 베트남 그 집안, 아니 베트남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돈 주는 게 어디 있습니까? 아, 나 그, 저도 뭐 이 업종에 종사하고 있지만 그런 얘기 들을 때 너무 화가 나거든요.
음.
돈 지불하는 게 없어요. 봐요. 예를 들면은 베트남 예를 들을까요?
네.
자, 보통 보면 신랑분들이 그 계약하는 금액이 아까 전편에서 설명드렸죠?
네, 앞에서.
천이백에서 천오백 사이가 일반적이다.
네.
그러면 천이백에서 천오백 들어가는 게 그 돈 신부 집에 주고 옵니까? 어떻게 알고 계세요? 주고 옵니까? 그 돈?
어, 아니요, 아니요. 그렇진 않죠.
그죠?
네.
봐요. 아까 마-, 저 전편에서 말씀드렸지만 우선 그 들어가시는 예정자분의
뭐 비행기라든지.
왕복, 왕복 항공료, 그 다음에 인솔자 항공료, 숙식 제재비 들어가겠죠?
네.
그 다음에 거기 현지에서 결혼식 올리잖아요.
맞아요. 결혼식 비용도 들어간다고 하셨어요.
예, 결혼식비 들어가죠.
네.
그 다음에 뭐 신혼여행비 들어가죠.
기숙사 비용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리고 기숙사비, 그 다음에 서류비 일체, 한국과 베트남 양국과 서류비 일체, 그 다음에 학교, 그 다음에 신부님 들어올 때의 항공료, 그런 게 다 포함된 금액이에요.
네. 기숙사 비용. 네네.
그거 빼고 나면 뭐 일부 남는 금액이 있겠죠?
아, 그,
그게 그 업체들의 그 성원 수수료가 되는 겁니다.
음,
그러면 신부님 댁에 그 천이백에서 천오백으로 계약하시게 되는데 그 금액을 신부님에 드리느냐? 거기서는 일 원도 없습니다.
네.
신부님. 신부님 댁에 드리는 돈은 뭐가 있냐면 이제 그 신랑님들이 현지 들어가셔서 신부님 만나셔갖고 결혼식을 올리게 되잖아요. 결혼식 올릴 때 저희 같은 경우는 삼백 달러.
음, 네네. 삼백 달러.
삼백 달러 얼마냐? 뭐 한 사십만 원 정도 되겠죠?
네.
그걸로 그 부모님들한테 아유, 따님 이렇게 잘 키워줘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가실 때 차비나 하십시오.
음,
그 예의, 예의상 드리는 그거지. 아니, 삼백 달러 사십만 원 갖고 그 신부 팔 부모님 계십니까?
음, 그럼요.
그, 아니, 그 정도는 한국에서도 아유, 차비나 하십시오.
맞아요.
장인 장모님 드릴 수 있는 금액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 그게 매모, 매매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런 거에 대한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금액이 좀 들어가다 보니까 그 큰 금액에 대해서 세세하게 알지 못하고 금액이란 숫자만 생각하고 그걸로 여자분들을 매매혼에 데리고 오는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럼 반대로 제가 여쭤볼게요.
네.
그럼 한국에서 결혼하는데 얼마 들어갑니까? 물론 그 형편에 따라 틀리겠지만 뭐 집 이런 거는 말고 뭐 결혼식 올리고 하는데도 꽤 들어가지 않습니까?
어, 네. 맞아요.
그럼 그 금액 결혼식 올리냐고 들어갔으면 그게 매매혼일까요?
아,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아니, 여기서도 베트남에서도 아, 항공료 그럼 걸어갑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더 쉽네요.
헤엄쳐 갑니까?
네, 맞아요.
그럼 어디서 자요? 호텔비는 어떻게 하고? 또 국제결혼 특성상 우리나라 같이 그냥 구청이나 가서 그냥 달랑 혼인신고하고 한 게 아니잖아요.
네.
그 나라 외교부도 가야 되고 영사도 가야 되고 서류가 왔다 갔다 하고 그런 비용들, 수고비들, 현지 하시는 분들한테 그런 비용도 들어가야 되고 학교 비용도 들어가고 기숙사 비용 이런 게 들어가는 거지.
음, 네, 네.
신부님의 매매혼의 개념인 정의인 돈을 주고 한다는 거는 전혀 없대요.
네, 전혀, 네, 전혀 해당되지 않네요.
그 부분에서 이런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매매혼이라는 거는 이제 말도 안 되는 거고, 제가 봤을 때 좀 너무 화나요. 그런 얘기 들을 때.
아, <laughs> 네.
그럼 베트남 여성들은 뭡니까? 그럼 몇 푼에 그 팔려가는 여성들입니까? 그 나라 입장에서는 얼마나 여성들이 기분 나쁘고 가족들이 그러겠어요.
그러기 너무 속상하시겠어요. 음.
그래서 그런 거는 확실히 아시고 말씀해 주셔야지, 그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매도하는 건 좀 무리가 있다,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매매혼이 아니라고 우리 지사장님이 강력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은 한국 남성들이 뭐 유럽 사람들하고 뭐 결혼한다고 쳐요. 가정을 해요.
네.
그래갖고 좀 돈 좀 들어갔어. 그럼 유럽 사람들하고 할 때는 매매혼이라고 생각을 안 해.
<laughs>
예? 유독 동남아나 쉽게 얘기해서 우리보다 못 사는 나라, 우리보다 형편이 떨어지는 나라 여성들하고 결혼하면 매매혼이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왜? 어차피 그 현재 다 준 돈도 아닌데, 그럼 유럽 사람들하고 할 경우에 돈이 더 들어갔으면 그건 더 큰 매매혼이겠네요. 근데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들이 인식에 매매혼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긴 있어요. 사실 매매혼은 아니지만 오인하는 경우가 몇 가지 이유는 있습니다.
네. 보니까 그 매매혼이라고 오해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키워드들이 뭐 급하게 결혼하신다던가 아니면 큰 나이 차이, 뭐 스무 살, 서른 살 이렇게 나이 차이 난다라던가 아니면 이제 이혼율, 그리고 또 결혼에 임하는 남자들의 자세, 뭐 예쁜 여자를 원한다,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 어떤 분들은 일각 시선에서는 매매혼이라고 오해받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럼요. 예. 예.
그러면 급하게 결혼하고 나이 차이 이런 것들도 어떻게.
예. 그래서 뭐 그런 부분 때문에 오해받는 경우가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이제 매매혼은 아닌 거고, 뭐 돈 주고 저거 하는 것도 없어요.
네.
물론 그 신부님들 들어오시기 전에 뭐 기숙사 생활하고 이러다 보니까 용돈 그 몇백 달러 보내주는 거는 있습니다만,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게 신부님들이 학교 다니고 하다 보면 직장을 그만둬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그 잘 사는 나라도 아니고 좀 어려운 나라에서 그것도 부담이 되니까 그 정도는 신랑님들이 그냥 보내드리는 거고, 그거 갖고 매매혼이라고 치부하기는 그렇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시는 몇 가지 오인받는 경우, 급하게 결혼하기 때문에 맞아요.
네, 네.
보통 보면 국내에서 하게 되면 뭐 요즘 뭐 중매는 또 있겠지만은 대부분 뭐 연애 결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래서 뭐 사귀고 하는데, 국제결혼 같은 경우는 교제할 시간이 거의 없다시피 하잖아요. 연애 결혼 특별한 경우 빼놓고는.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급하게 하다 보니까 이거 초치기로 하고 나서 돈 뭐 나 이천만 원 들어갔는데 얼마 들어갔으니까 매매혼 아니냐.
음,
근데 그렇게 오인될 수도 있어요. 근데 실제적으로 보면은 그 급하게 하는 부분의 문제도 있겠지만은 요즘은 좀 그래도 많이 그 틀려졌잖아요. 국제 결혼하는데.
네, 네.
그래서 요즘 보면 사전에 뭐 영상 통화를 해갖고 충, 여성들 충분히 만나본 다음에 뭐 여성분도 마음에 들고 남성분들도 마음에 든다 하면은 서로 또 교제 시간을 갖잖아요.
네.
뭐 영상 통화를 하고 문자 주고받고 통역기 통해서 그래갖고 어느 정도 친분도 쌓고 교제를 한 다음에 어, 이 여성 괜찮은 것 같다 하면 그때로 들어가서 이렇게 그 행사 진행을 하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은 뭐 오인받는 부분은 또 많이 없어졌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오해받는 이유들 중에 나이 차이가 또 가장 크지 않나 싶어요. 보통 이십, 삼십, 네, 이십, 삼십 정도 나이대가 차이가 나니까.
예, 어, 그거는 인정을 합니다. 예, 나이 차이 부분은 조금 어쩔 수 없는 게 우선은 그 동남아시아 사람들이 여성들이 좀 우리나라에 비해서는 일찍 결혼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초혼인 남성분들이 또 뭐 재혼하고 하기도 그렇고 초혼하고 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그 일찍 결혼하는 편이기 때문에 초혼하고 하려고 하면 좀 나이가 어린 게 있잖아요. 어릴 수밖에.
음, 네네.
그리고 우리나라 그 신랑분 예정자분들 보시면 우리나라는 또 결혼을 좀 늦게 하는 편이잖아요.
요즘에 많이 늦게 하시더라고요.
예, 많이 늦죠?
네.
뭐 남성분들 같은 경우 뭐 서른다섯이나 돼야 뭐 결혼하려 그러고, 예.
문제예요. 네. <laughs>
근데 또 국제 결혼하신 분들은 보면 서른다섯까지 해다가 어 그래도 국내에서 더 찾아봐야지 이럭저럭 하다 보면 사십을 넘기게 돼 있어요.
네. 보통 그렇게 보시더라고요.
뭐, 뭐 정년기에 한다 그래도 서른다섯인데 조금 더 기다려보다 하면 이럭저럭 사십 대잖아요.
네.
그럼 사십 대고 하시다 보면 나이가 뭐 이십 대 거기 초혼 들어가면 초중반하고 되다 보면 벌써 열다섯 살 이상의 차이가 나잖아요.
어, 그리고 요즘 열다섯 살은 아무 갭이 크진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그 정도 차이는 나는 거죠. 물론 그 나이 차이가 적고 같은 세대고 이런 식으로 되면 좋겠지만 특성상, 국제결혼 특성상 뭐 그거는 갭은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젊은 여자들을 하고 결혼하다 보니까 나이 먹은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거 돈 주고 사오는 거 아니냐, 매매혼 아니냐.
<laughs> 네, 네.
하지만 돈, 돈 준 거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돈 준 건 없네요.
그래서 예, 그런 부분은 조금 갭이 좁-, 좁혀질 필요는 저도 있다고 생각이 돼요.
네.
하지만 그것 때문에 매매혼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정의를 너무 잘 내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사장님.
네. 또한 아까 그 지적하신 뭐 이혼율, 예, 사실 뭐 국제결혼이 이혼율이 뭐 낮지 않아요.
네. 이혼율, 네.
좀 뭐 어느 정도는 좀 높다고 보셔도 됩니다.
음.
왜 그러냐면 이제 살다 보면 뭐 나이 차이도 있겠지만은 뭐 문화적 차이, 여러 가지 뭐 언어 장애 뭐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국내에서 연애 결혼할 때보다는 높을 수밖에 없어요.
음, 언어적인 부분도 있을 수 있어서, 네.
근데 그렇죠. 근데 반대로 국내 결혼은 그러면 이혼율이 낮으냐? 혹시 그 국내 이혼율 몇 프로나 되시는지 아십니까?
글쎄, 잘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주변에서 보면 한 세 집 걸로 하나가 다 이혼 가정이라는 얘기는 듣긴 들었어요. 근데 통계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삼십 퍼센트 이상 돼요. 삼, 사십 퍼센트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네.
그러면은 국내 결혼은 다 연애 결혼하고 몇 년씩 사귀고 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네.
뭐 국내에도 이혼율은 상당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혼율 때문에 뭐 높으니까 매매혼이다. 오히려요, 최근 통계에 나온 거 보면 국-, 예전에는, 어, 국제 결혼하신 분들이 이혼율이 더 높았는데 최근 통계로 나온 거 제가 본 것 같은데 국내 결혼보다 이혼율이 낮아졌다, 이런 기사를 본 적이 있거든요.
아, 오히려 반대로.
예.
어, 네.
왜냐하면 이제 국제결혼법도 강화됐고 또 지금 사전에 교제하고 진행되고 있고 그래서 그런 문제점이 좀 줄어들어, 줄어드는 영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사장님. 지사장님, 그리고 또 제가 보니까 보통의 남성분들은 그 결혼에 임하는 자세들이 좀 남다를 것 같기는 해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매매혼이라는 생각들이 더 크신 것 같거든요.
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나이 좀 드셨거나 이런 분들이 뭐 젊은 여성 데려오니까 이건 매매, 그리고 뭐 돈이 얼마 들어갔으니까 매매혼 아니냐 이렇게 오해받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자, 예. 그런 부분 때문에 또 그 오인받는 경우도 있어요. 뭐 그게 또 실제적으로, 어, 그렇고요. 하지만은 그 예전하고 많이 틀려진 게 있습니다. 예전에는 뭐 한국 사람이라 그러면은 여성들이 아, 한국 사람으로 가면 뭐 괜찮아, 뭐 잘 사는 줄 알고 이렇게 다 결혼하고 나이 많아도 오케이 오케이 하고 결혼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음, 네네.
그거 옛날 얘기입니다, 지금은.
지금 많이 바뀌었겠죠?
아유, 우선 나이가 많이 차이 나면요, 여성분들이 본인들이 안 한다 그래.
아, 본인들이 안 한다 그래요?
아예 안 한다 그래요.
<laughs> 네.
본인들이 봤을 때 프로필 꼼꼼 체크하고 나이 몇 살인가, 또 직업은 어떤 건가, 예? 또 가족관계는 어떻고 뭐 학력은 이런 거를 요즘 꼼꼼 체크하지, 무턱대고 한국에서 남성들 있다고 오케이 하고 결혼할 여성들 없습니다.
그 예전에 비해 많이 바뀌신 것 같기는 해요.
아유, 오히려 한국 초혼 남성들도요, 어느 정도 나이 먹고 저거 하면 재혼하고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 재혼하고도.
그래서 여성들이 뭐 한국 남성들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하고 오느냐? 절대 안 그렇습니다.
그 옛날 얘기고 그런, 그런 부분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음, 그런 부분들이 많이 바뀌어서 이제 매매혼이라는 말들이 좀, 좀 들어갔으면 좋겠네요.
예, 예.
근데 또 한 가지, 어, 보편적인 또 생각들은 그 못 사는 나라, 우리보다 조금은 이렇게 낙후된 나라의 여성들을 데리고 오면 이것도 매매혼이라고 또 오해하는 또 선입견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여성 측의 집안에 뭐 돈 주고 거래한 것도 없는데 그런 오인되는 부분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네네.
그러면은 그, 그런 오인받는 이유가 예를 들면 유럽이나 잘 사는 나라의 여성들 들여왔다면 그런 오해를 받을까요? 안 받거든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잘 사는 나라의 여성들, 뭐 유럽이라든지 그런 여성들 만일 그 결혼해서 데려왔다면 그거 매매, 매매혼일까요? 아닐까요? 그렇게 생각을 합니까?
그러게요. 그러게 여기서도 또 궁금증이 생기네요.
아니, 그렇게 생각을 안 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오히려 그쪽을 데려다 보면 소유비용이라든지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
음.
더 많이 들어갔으면 더 큰 매매혼이겠네요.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그러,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보다 환경이 열악한 나라의 여성들 데려왔다? 실제적으로 거자 지불하는 것도 없고 실제 진행 비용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 나라가 우리보다 열악하니까 못 사니까 아, 그 나라 못 사는 여성들 돈 주고 사온 거 아니냐라는 인식, 그런 선입견 때문에 그 오해를 받는 거지 실제적으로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음. 그러게요. 나라가 낙후됐고 선진국이고 이거에 따라서의 그 문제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생각할 때는 아, 못 사니까 당연히 돈 주고 사왔겠지. 아니 뭐 천오백, 이천 들어갔는데 그 돈 주고 사온 거 아니야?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그 비용은 진행 비용으로 다 들어가고 그 소개한 회사 업체들의 그 수수료로 나가는 거지 여성 측에 지불되는 건 단 일 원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매매혼이라는 문제점들을 보통의 사람들은 되게 심각하게 생각하시는데 이걸 잘 알고 짚고 넘어가시면 이게 절대 매매혼이라는 걸 인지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예.
네.
그래서 생각해 보십시오. 아, 둘이 사랑해 갖고 물론 그 어떤 제삼자를 통해서 소개를 받았지만은 국제 특성상 언어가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갖고 소개를 받았지만 둘이 사, 사랑해서 지금 잘 살고 있는데 어? 누가 생각할 때 어이 저 신부 그 저기 돈 주고 사온 거 아니야? 이래 보십시오. 남, 그 한국 신랑 입장은 뭐고 여성은 또 뭡니까?
<laughs>
그 사람들은 큰 마음의 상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걸 확실히 알고 그 이렇게 좀 선입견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네, 그런 인식 개선이라든지 약간 선입견이 없어진다 그러면 정말 국제 결혼에서도 정말 많은 커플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네요, 실장님.
예.
네, 오늘도 말씀 너무 감사드렸고요.
예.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릴 수 있을까요?
어, 그러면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시간에 인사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또 만나요. 안녕.
안녕.